잘 오셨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오늘은 봉독한 말씀으로 예배자에게 주시는 복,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같이 나누겠습니다. 노아가 방주에 있는 동안 천하의 높은 산들이 다 물에 잠겼습니다. 홍수 후 일 년 십 일이 지난 후에 비로소 땅이 마르고요, 노아의 가족들은 밖으로 나올 수 있었습니다. 방주 밖에는 생명이 없습니다. 땅에 살던 모든 사람들과 동물들은 홍수에 다 죽었습니다. 불난 집에 건질 것이 있지만 수마가 휩쓸고 간 뒤에는 건질 것이 없다는 말처럼 모든 것이 다 사라져버렸습니다. 이제 노아는 여기저기 말뚝만 박으면 다 자기 땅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노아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폐허 속에서 자기가 살 집을 짓지 않았습니다. 드디어 자유라고 기뻐 춤추지 않았습니다. 방주에서 나오자마자 노아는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노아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 가장 먼저 제단을 쌓았는데요. 이것은 제사 드릴 장소를 마련한 것입니다. 즉 예배당을 지었다는 거죠. 성경에 제단이라고 하는 말이 여기 처음 나옵니다. 인류 최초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 사람은 가인과 아벨이지만 그들은 제단을 쌓지는 않았습니다. 노아가 제단을 쌓았다는 것은요, 이제는 정규적으로 규칙적으로 예배드리며 살겠다는 의지적인 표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성전을 짓습니까? 정규적으로 예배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예배드리지 않으면 성전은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광야에서도 성막을 지으라고 하셨어요. 왜입니까? 예배의 중요성을 가르쳐주기 위함입니다. 그리스도인의 모든 삶의 중심에 예배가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배에 성공할 때 만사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예배하는 노아에게 하나님께서 이제는 땅을 심판하지 않겠다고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창세기 팔 장 이십일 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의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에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노아의 예배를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폐허가 된 이 땅을 다시 회복하기로 마음을 바꾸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예배는 하나님의 마음을 바꾸는 결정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진노를 멈추십니다.
우리가 예배를 잘 드릴 때 환란이 축복으로 바뀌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사는 목적이 자녀 교육이나 사업이 아니라 예배에 있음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예배하고 사업하고요, 예배하고 직장에 출근하고, 예배하고 공부하고, 예배하고 가정생활을 해야 합니다. 한 젊은 청년이요, 목사님을 찾아와서 목사님, 내가 정말로 예배드릴 마음이 없는데 억지로 예배드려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그런 예배를 받으실까요? 이렇게 물었습니다. 목사님이요, 젊은이, 젊은이는 배가 고플 때만 밥을 먹는가? 배고프지 않아도 때가 되면 밥을 먹어야 우리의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네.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 밥을 먹는 것처럼 우리가 예배를 드려야 우리의 영이 건강해질 수 있다네. 이렇게 대답해 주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바쁘면 예배드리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이 연약해서 환경이 어려울 때 예배드리지 않을 때가 있지요. 그러다가 환경이 정리되고 어려움이 사라지면 예배의 자리에 나와야 합니다. 그런데 여전히 나오지 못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배의 중요성을 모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배의 목적은 하나님 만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기뻐하기 위해 예배를 드립니다. 프랑스의 루이 십사 세 당시에요, 페넬론이라고 하는 유명한 설교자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왕이 예배에 참석하기 위해 예배당에 도착했을 때요, 예배당에는 설교자만 있었습니다. 왕이 오늘은 왜 사람이 없느냐고 묻자 페넬론이 말하기를 오늘 예배에 임금님이 참석하지 않는다고 제가 광고를 냈습니다. 아니, 내가 분명히 온다고 했는데 왜 그런 광고를 하였소? 페넬론 대답하기를요, 누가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사람이고 누가 임금님께 아첨하러 오는 사람인지 알아보고자 함입니다. 이렇게 말하더래요. 여러분, 예배는 사람에게 보이러 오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 만나기 위해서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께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일 년 만에 방주에서 나와 제단을 쌓고 예배드리던 노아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복을 주셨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요, 예배하는 노아에게 번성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일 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우리의 성공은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하나님께서 번성하게 하시겠다 약속의 말씀을 주셨는데요. 창세기를 통해 여러 차례요. 십이 장, 십삼 장, 십오 장, 십칠 장 여러 곳에서 번성의 약속을 하셨습니다. 번성이라는 말은 많아지다, 왕성해지다, 열매를 많이 맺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농부가 곡식을 심을 때요, 풍성한 열매를 소망하고요. 부모가 자식을 키울 때 이 아이가 자라서 훌륭한 사람이 되기를 바라고요. 가게를 오픈했을 때 돈을 많이 벌기를 원하고요. 또 우리는 신앙생활을 할 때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기를 바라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잘 드림으로 사업이 번창하고 하는 일이 잘 되고 특별히 영적으로 번성하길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노아가 홍수 심판 가운데 구원받고요, 번성하게 된 비결이 무엇입니까? 산 위에 배를 만들라는 이 말도 안 되는 말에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산꼭대기에 배를 만든다고 아무리 사람들이 비웃어도 노아는 무려 백 년 이상 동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복받는 비결에 대해 신명기 육 장 이 절에 말씀하시는데요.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리니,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번성케 하시겠다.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을 주시겠다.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사일 이스라엘이 독립했을 때요, 온 세계 사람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무려 천구백 년 동안 나라 없이 떠돌다가 독립을 했기 때문이에요. 온 세계에 흩어져 있어 떠돌던 유대인들이요, 독립을 맞아 하나둘 귀국하는데요, 정말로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들 모두가 똑같은 언어를 사용하고 있었어요. 더 놀라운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신앙을 똑같이 지키고 있었습니다. 부자는 망해도 산대를 간다는 말이 있는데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산대를 가지 못하는 경우가 허다한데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에이디 칠십 년 예루살렘이 멸망한 후 무려 천구백 년이 지나서 독립했는데 놀랍게도 그들은 같은 언어와 같은 신앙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야, 이것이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어릴 때부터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이 망하기 직전에 이런 일이 일어났는데요. 에이디 육십구 년 로마의 침략으로 예루살렘이 포위되어서 멸망당하기 직전에 유대의 랍비 요하난 벤 자카이가 유대의 미래를 위해서 로마의 베스파시안 장군을 만나기로 결정했지만 이게 쉽지는 않았습니다. 당시 성 안에 두 종류의 사람들이 대립을 했는데요. 먼저 온건파요. 온건파는 로마와 협상해서 그래도 나라와 민족은 보존하자는 입장이었고요. 강경파들은요, 우리가 다 같이 죽을지언정 절대로 로마에 협상할 수 없다, 그런 강경한 입장이었습니다. 당시에 강경파가 우세했기 때문에 벤자카이는 성을 빠져나갈 수 없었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이런 소문을 퍼뜨립니다. 위대한 랍비 요하난 벤 자카이가 죽었다. 제자들은 랍비 요하난이 흑사병에 걸려 죽었다고 울부짖으면서요, 열심당원들에게 존경하는 랍비의 시체를 성 밖에 매장해서 전염병이 예루살렘에 퍼지는 것을 막게 해달라고 간청을 하고요, 허락을 받았습니다. 제자들은 랍비가 누워있는 관을 메고 예루살렘을 빠져나와서요, 로마의 진영에 도착합니다. 관에서 나온 요하난은 곧바로 베스파시안 장군을 찾아가서요, 당신은 장차 로마의 황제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예언하고요, 그 앞에 무릎을 꿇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간청을 합니다. 저희 유대인들에게 작은 방을 허락해 주십시오. 열 명의 랍비가 들어갈 수 있는 교실 하나만이라면 족합니다. 그것을 절대로 파기하지 않겠다고 약속을 해주십시오. 이렇게 말하고요, 유대 학교 설립을 간청했습니다. 베스파시안이 그의 간절한 소원을 들어주었는데요, 그것이 바로 얌니아에 세워진 랍비 학교입니다. 여러분, 요하난의 생각이 무엇입니까? 나라는 망하고 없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은 유대민족은 절대로 망하지 않는다. 하나님 말씀 의지하면 언젠가 하나님께서 반드시 회복시켜 주신다. 이 믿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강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배의 삶이에요. 노아가 방주에서 나와 가장 먼저 여호와께 제단을 쌓았습니다. 아브라함이 갈대아의 우르에서 베델에 도착하자마자 가장 먼저 여호와께 제단을 쌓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와 아브라함에게 번성의 삶을 주신 말씀이 바로 제단을 쌓신, 쌓는 거예요. 여러분, 시대는 달라지고 지금의 사람 다 죽고요, 새 사람이 태어나고 인류의 문명, 집이나 건물 이런 거 다 무너지고 없어지고 파괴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영원한 말씀이 바로 우리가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릴 때 번성의 은혜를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여 예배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형통하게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요, 하나님께서 예배하는 노아에게 육식을 허락하셨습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삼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시작. 모든 산 동물은 아멘. 자, 창세기 일 장 이십구 절에요. 씨 맺는 채소와 열매 맺는 나무를 식용으로 주셨는데요. 구 장 삼 절에서는 동물을 인간의 식량으로 허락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인간이 동물과는 차원이 다른 존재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것처럼 인간과 동물은 같은 존재가 아니라요. 인간은 동물을 기리고 부리며 식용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동물은 그냥 흙으로 창조하셨지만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동물을 부리고 때로는 먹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방주에서 나온 노아에게 왜 육식을 허용하셨을까요? 이것은 노아에게 베풀어 주신 커다란 은혜입니다. 지금 홍수로 세상은 황폐되어 있어요. 아직 나무에 열매가 없습니다. 팔 장 십일 절에 보면 비둘기가 감람나무 새 잎사귀를 물고 왔는데요. 열매가 맺으려면 며칠은 더 기다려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육식을 허용하신 것은 노아의 가족들에게 식물이 열매를 맺을 때까지 식량을 공급하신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일용할 양식을 주신 거죠. 여러분이 예배를 드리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십니다. 날마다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일용할 양식을 주신다는 말씀은 먹을 것을 주신다는 그 의미를 넘어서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날마다 공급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육식을 하기 위해서 동물을 잡는 수고를 해야 하는 것처럼 우리가 날마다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영적인 수고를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필요한 것을 채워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오늘만 양식을 주시는 게 아니고요, 매일의 양식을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기 때문에요, 여러분 오늘 염려하시기 마시기, 염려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도 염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혹시나 내일이 염려가 되시는 분들은 오늘 모든 은혜를 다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일평생 먹을 음식 오늘 다 먹는 것이 은혜입니까? 일생 동안 쓸 돈을 오늘 다 받아 쓰는 것이 은혜입니까? 열왕기상 십칠 장 십사 절에요, 사르밧 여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리라. 만약 하나님께서 사르밧 과부에게요, 통의 가루와 기름을 한꺼번에 다 주셨다면요, 그녀와 아들은 살아남지 못했을 거예요. 도적들이 그들을 해치고 기름과 가루를 다 빼앗아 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삼 년 동안 매일매일 기름과, 기름과 가루를 공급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노아 가족들에게 날마다 양식을 주신 것처럼 우리 역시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기도하셔야 합니다. 그렇다고 물질을 저축하지 말라는 말은 아닙니다. 우리도 저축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처럼요, 먹고 남은 부스러기를 열두 방주에 모으는 알뜰살림을 배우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탐욕을 부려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필요한 양식을 공급해 달라고, 일용할 양식을 우리에게 공급해 달라고 날마다 기도해야 합니다. 노아에게 양식을 주시는데요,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사 절에 보시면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 것이니라. 여러분, 피는 생명을 상징합니다. 성경에 피라는 말이 칠백 번 등장합니다. 우리 사람의 인체에서 피를 다 뽑게 되면 죽게 되지요. 마찬가지로 성경에서 피에 대한 구절을 다 없애버리면 성경은 윤리교과서가 되고 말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피째 먹지 말라고 하신 말씀은요, 생명의 소중함을 깨달으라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어쩔 수 없이 동물을 죽여야 할 때가 있고요, 동물을 부릴 때가 있지만, 있지만 동물을 수단으로 멸시하지 말고 살아있는 동안 생명을 아끼고 존중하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생명은 동물에게 있어서 존귀한 것이고 우리 사람에게 있어서도 존귀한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은 무엇 때문에 유지됩니까? 피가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아무리 건강한 사람도 필요 이상으로 피를 흘리면 죽게 됩니다. 피는 생명입니다. 이 피는 일차적으로 짐승의 피를 가리키지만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상징합니다. 짐승의 피는 예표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실체입니다. 구약의 제사 드릴 때 짐승의 피는 인간의 죄를 일 년 동안만 덮어줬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우리의 죄를 영원히 속죄하는 보혈의 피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매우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영원한 심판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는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사업장이나 직장, 가정에 어려움이 닥쳐올 때요, 나를 구원하신 주님이 도와주시기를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할 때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로요, 예배하는 노아에게 무지개를 허락하셨어요. 십삼 절입니다. 십삼 절에 보시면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노아가 홍수 심판 후에 방주에서 나왔을 때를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처참할까요? 사십 일 동안 쉬지 않고 비가 쏟아졌고요. 땅속에 있는 지하수까지 다 분출되었습니다. 온 세상이 물바다가 된 거죠. 말씀을 믿지 못한 사람 다 죽었습니다. 비가 그친 후에 땅에서 물이 빠지는데 상당한 시간이 걸렸습니다. 노아는 홍수가 시작된 후 일 년 십 일이 지난 후에 방주에 나왔을 때요, 세상은 폐허이고요, 절망적이었습니다. 노아는 비가 내린, 비가 조금만 내려도요, 또다시 홍수가 나면 어떨까 두려움에 떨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시는데요, 그 약속의 증표로 무지개가 떠오르게 하셨어요. 이것은 언약의 무지개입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에 보시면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나와 너와 및 혈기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혈기 있는 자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니라. 여러분, 비가 그친 후에 공기 중에 물방울이요, 태양의 가시광선에 의해서 굴절될 때 나타나는 일곱 가지 빛깔이 무지개죠. 무지개는 히브리어로 케쉐트인데요, 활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영어로 레인보우죠. 말 그대로 레인, 비가 온 후에 bow, 활 모양의 무지개죠. 여러분, 무지개는 꼭 활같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잘 보시면요, 이 무지개 활에는 활줄이 없고 화살이 없습니다. 게다가 인간이 사는 땅이 아니라 하늘 위를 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활은요, 무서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무지개를 잘 관찰해 보면 땅과 하늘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무지개는 하나님과 인간이 화해하고 소통하는 모습입니다. 죄인인 우리 인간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겠다는 약속의 상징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때로는 먹구름이 몰려옵니다. 비가 쏟아지고 고난과 환난이 닥쳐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비가 온 후에 먹구름은 물러가고 무지개가 반드시 떠오릅니다. 지금 고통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마십시오. 세상 사람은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 지구에 벽 뜰 날이 있다, 챙하고 뜰 날이 있다, 이렇게 말하는데요. 하나님 자녀인 우리가 절망해서 되겠습니까? 무지개는 희망의 상징입니다. 무지개는 폐허 가운데 있는 노아에게, 아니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희망의 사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어려워도 폐허더미에 있는 노아만 하겠습니까? 성경은 누누이 강조합니다. 절망은 없다고요. 희망을 가지라고요. 잠언 이십사 장 십육 절입니다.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는 칠 점 팔 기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 절대로 망하는 법이 없습니다. 무지개가 무엇일까요? 십일 절에 보시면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침몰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주셨는데요. 인간이 믿지 못하니까 하나님께서 약속의 징표로 하늘의 무지개를 떠오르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지개를 볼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낚시를 좋아하는 분들은요, 잡은 물고기 먹지 않고 다 놓아줍니다. 손맛을 즐기는 거죠. 낚시하는 유튜브 영상을 보면 고기를 잡은 후에 사진 찍고 다 방생해 줍니다. 어떤 사람이요, 아주 큰 붕어를 낚았는데요, 아주 큰 놈이어서 사진을 찍고 놓아줬답니다. 그런데 오 분이 지나지 않아 또 걸려들더래요. 안타까운 마음에 놓아줬는데 조금 뒤에 또 걸려들더라는 거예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물고기의 지능, 붕어의 지능이 삼 초밖에 되지 않아가지고 쭉 떨어져 들어갈 때 잊어먹고요. 자기가 잡혔다는 거 잊어먹고 다시 미끼를 문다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우리 인간도 망각의 동물입니다. 우리가 사실 물고기보다는 조금 더 오래 기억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다 잊어버려요. 사람이 어떤 것을 기억하고 일주일이 지나면 십 퍼센트를 잊어버린다고 해요. 한 달이 지나면 오십 퍼센트를 잊어버리고요. 삼 개월이 지나면 칠십오 퍼센트를 잊고요. 육 개월이 지나면 거의 기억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육 개월 전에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계십니까? 분명히 있었을 텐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기억이 안 나요. 우리가 무언가 오랫동안 기억하려면 반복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 모두가 까마귀 고기를 먹었나 하나님의 은혜는 너무 쉽게 잊어버려요. 하나님의 말씀 쉽게 잊어버립니다. 하나님의 약속 쉽게 잊어버립니다. 아마도 낚시꾼이 붕어를 보듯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 아, 이 붕어 같은 집사야, 붕어 같은 권사야, 그렇게 보시지 않을까요?
우리가 자꾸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니까 하나님께서 하늘에 무지개를 펼쳐두시고요, 우리에게 은혜가 있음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무지개를 과학적인 현상으로 설명하는 분이 있고요, 예술적인 눈으로 보고 감동을 받아 시를 쓰거나 그림을 그리는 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요, 믿음의 눈으로 무지개를 바라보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배려하시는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무지개를 통해서 주시는 희망의 약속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요, 무지개를 주신다고 했지 무지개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구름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무지개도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요, 구름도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는다고 하셨지만 구름까지 없애겠다 이렇게 말씀하시진 않으셨어요. 하나님께서 구름 속에 반드시 무지개를 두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구름 속에 무지개가 있습니다. 여러분, 시련 속에 승리가 숨어 있습니다. 십자가 속에 부활이 숨어 있습니다. 눈물을 흘려야 기쁨의 결실을 맺을 수 있습니다. 기도해야 우리가 응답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보좌 뒤에도 무지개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 삼 절인데요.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를 둘렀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하나님의 보좌에 무지개가 있어요. 하나님의 보좌에 있는 무지개는 무엇을 말합니까? 노아와 했던 약속을 하나님께서 지금도 기억하고 계신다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보좌에 무지개가 있으니 하나님께서요, 앉을 때도 보시고 일어설 때도 무지개를 보시면서 노아와 했던 언약, 우리와 했던 언약을 하나님이 아직까지 기억하고 계신다는 말씀이에요. 오늘날 우리에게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지켜주는 또 다른 무지개가 있습니다. 그 무지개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빛입니다. 하늘에 떠있는 무지개는 희미해서요, 얼마 후 사라져버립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의 빛은 절대로 사라지지 않고 영원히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노아의 시대에 희미하게 무지개가 떠올라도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는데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의지하면 하나님 반드시 우리에게 은혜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여러분의 삶이 고달플수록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조금만 더 인내하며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예배하는 우리에게 반드시 복을 주십니다. 오늘도 예배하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구원의 무지개, 번성의 무지개를 뜨게 하셔서 일곱 빛깔의 찬란한 형통의 삶을 이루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노아의, 노아가 홍수에 가장 먼저 했던 것이 제단을 쌓았던 것처럼 우리도 예배를 드리는 삶을 가장 중요하게 여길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매일 주의 성전에 나와서 예배하고 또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인생의 먹구름이 펼쳐졌다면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래도 낙심할 것이 아니요 곧 무지개가 떠오른다는 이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지개를 주신다고 하셨지 구름이 없다고 말씀하시지 않았으니 우리가 구름 속에 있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곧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무지개를 떠오르게 하실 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